반갑습니다. 평안하셨죠? 오늘 새로운 책 아모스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모스는 구 장까지밖에 없는 짧은 선지서죠. 그런데 이 짧은 선지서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짧지 않는 긴 여운을 던지는 그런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그 메아리, 그 메아리가 어떤 메아리일까요? 어, 돌아오라는 것이겠죠. 그리고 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심에 대해서 어, 가슴 끓는 그 사랑의 메아리, 에, 음성을 우리에게 에, 지금도 여전히 에, 들려주고 계십니다. 아모스 시대에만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타락하고 분열했던 것이 아니고 음, 오늘 이 시대도 어, 여전히 어, 조금 모양과 색깔이 다르다 뿐 여전히 에, 우리는 죄 가운데 있고 또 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타락하고 그리고 우리의 마음과 마음이 분열되어지고 어, 또 깨어져 있는 것을 보게 돼요. 그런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은 이천 년 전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회개하라, 아, 그래야지만 너희가 천국에 들어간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오늘 아모스 보실 텐데요. 아모스라는 이름의 뜻은요, 짐을 지는 자입니다. 이스라엘의 모든 이 죄의 짐을 지고 가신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생각나게 되죠. 아모스는 그 시대적인 그런 죄악의 짐을 지는 그런 소명을 감당했던 것 같습니다. 이 아모스의 출신을 보면은 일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유다왕 웃시야의 시대, 곧 이스라엘 왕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의 시대, 지진 전 이 년의 드고아 목자 중 아모스가, 이렇게 나오죠. 그러니까 아모스의 출생은 어, 남유다입니다. 남유다의 드고아라는 지역에 출생을 한 목자의 신분입니다. 여기서 목자는 사람의 목자가 아닌 양을 치는 목자를 얘기하는 거죠.
예, 아모스는 양을 치는 목동이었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어, 목동은 어린 아이를 얘기하고 아모스는 나이가 들었으니까 목자 이렇게 표현이 되어지겠죠. 자, 그리고 이 아모스가 활동했던 시대적인 배경 일 절에 나와 있죠. 유다왕 유시, 웃시야의 시대 그랬어요. 유다 쪽으로 보면 웃시야 시대고요. 북이스라엘 쪽으로 보면 여로보암 이 세 때입니다. 앞서 우리가 호세아를 보셨는데 호세아도 시대적인 배경이 웃시야와 그리고 여로보암 이 세 시대였죠. 호세아서 일 장 가시면 웃시야와 요담과 그리고 이스라엘의 왕 여로보암이 등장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호세아와 아모스는 동시대의 선지자로서 활동한 선지자들입니다. 그런데 다른 점이 있어요. 호세아는 북이스라엘의 출신이면서 북이스라엘의 심판과 회복에 대해서 예언한 선지자라면 이 아모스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남유다 출신입니다. 남유다 출신이면서 외치기는 누구를 향해서 일차적으로 외치느냐 하니까 북이스라엘입니다. 남유다 출생이면서 북이스라엘에 대해서 예언하게끔 부름받은 사람이 이 아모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어, 바벨론에서 현장에 가서 어, 그 바벨론의 포로 가운데서 어, 바벨론의 심판과 유다의 회복에 대해서 어, 외친 선지자가 있죠. 어, 바로 다니엘과 에스겔이죠. 어, 또 어, 요나와 나훔 같은 선지자는 앗수르를 배경으로 합니다. 그들의 출생이 남유다임에도 불구하고 일차적인 외침은 앗수르 니느웨에서 외치게 되죠. 자, 이런 것처럼 우리의 출생과 상관없이 하나님 그 출생의 범위를 넘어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할 때가 있더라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되겠죠. 자, 이 아모스가 활동했던 이 비씨 칠백육십 년부터 칠백오십오 년 근간인데요. 아모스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짧은 책입니다. 그래서 아모스가 실질적으로 활동을 한 것은 어, 수년 되지 않을 것이다, 몇 년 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성경학자들이 말을 합니다. 심지어 몇 개월 되지 않아야 했을 것이다. 몇 개월 몇이든지 몇 년이든지 그 기간의 중요성이 그리 중요한 건 아니겠죠. 정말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누구를 들어서든지 하나님의 마음을 이스라엘과 유다 백성들에게 전하고 싶어 하셨다라는 거죠. 오늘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누구를 향해서든지 하나님 외치기를 원하시는 거죠. 그래서 듣든지 아니 듣든지 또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전하라라는 거죠. 저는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어, 전합니다. 어, 이 조회수가 많지 않아도, 듣는 분이 많지 않아도 어, 꾸준하게 매일매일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듯이 한 장 한 장 살펴서 또 나름대로 받은 그 은혜를 여러분과 나누고 있습니다. 왜 그런가 하니까 하나님이 누군가에게 들려주실 말씀이 있으셔서 저를 사용하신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모스도 그렇습니다. 짧은 기간 짧은 책을 내었지만 아모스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시고는 분명한 메시지가 있더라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 아모스의 기록의 목적이 뭘까요? 어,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 이 세가 때 가장 번성했죠. 국가적으로 굉장히 예, 부강한 나라였고, 그리고 윤택한 생활을 하는 시기가 바로 여로보암 이 세 때였습니다. 이런 물질적인 풍요 속에서 어, 이 북이스라엘의 죄악은 어, 반대로 물질적인 풍요만큼이나 죄가 깊어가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럴 때에 하나님은 이 아모스를 통해서 너희가 하나님 앞에 받은 그 은혜, 그리고 어, 하나님의 그 사랑을 외면하고 있음에 대해서 속히 돌이켜라 라고 말씀을 하는 거예요. 저는 목회의 현장에 있으면서 어, 정말 하나님의 마음이 조금은 더 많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어, 성도들을 볼 때나 이웃을 볼 때에 늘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면서 그들의 믿음에서 어, 뒷걸음질을 치거나 주저앉아 있는 모습을 보면 정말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져요. 너무너무 안타까워요. 빨리 거기에서 벗어나고 빨리 회복되어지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아니하심이 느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듣기 싫어함에도 불구하고 돌이켜라 돌이켜라 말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이니까요. 하나님은 이 아모스를 통해서 북이스라엘에게 그 마음을 전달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 아마, 아모스를 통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버린 것이 아니고 다시 회복시키겠다라는 약속을 맨 마지막 구 장에 가면 하고 계시거든요. 자, 이제 일 절, 일 장 일 절은 제가 서론을 하면서 지금 말씀을 다 드렸으니까 이제 일 장과 이 장을 같이 연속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 삼 절부터 보시면 이렇게 돼 있죠. 여호와의 말씀이 다메섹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일 장하고 이 장에 가면 여덟 개의 나라에 대해서 심판을 예언하고 있어요. 이 다메섹이 대표하는 것이 어디냐니까 이 다메섹은 아람 나라죠. 시리아 지역입니다. 그래서 어, 시리아의 아람, 아람 수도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어, 오 절에 보니까 다메섹의 빗장을 꺾으며 어, 아웬 골짜기에서 그 주민을 끊으며 벳 에덴에서 규를 잡은 자를 끊으리니 아람 백성이 사로잡혀 기르에 이르리라. 이 말씀을 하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 다메섹은 아람의 수도라고 그랬죠. 중심지입니다. 그런데 이 다메섹의 빗장을 끊어버린다. 이 무역의 활동을 끊어버린다. 사람의 왕래를 끊어버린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죠. 왜 그런가 하니까 아웬 골짜기라고 그랬어요. 이 아웬이라는 뜻은 헛된 거짓 우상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아웬이라는 것은 다른 말로 어, 풀이를 하면 헛된 우상을 숭배하는 골짜기, 이런 골 뜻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골짜기마다 우상 숭배를 했다는 거죠. 그 아람의 나라가 이 우상 숭배를 많이 하고 있었고, 그래서 벳 에덴에서 규를 잡은 자 이렇게 말해요. 자, 벳이 뭐예요? 어, 우리는 베델 너무 잘 알고 있죠. 어, 야곱이 베델의 언약을 하고 어, 하나님이 야곱을 어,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불러냈을 때 어, 나는 베델의 하나님이니 베델로 돌아가라 그러죠. 그 베델이 뭐예요? 베스라는 어, 뜻은 바로 어, 집이라는 뜻이죠. 엘은 하나님이죠. 그래서 베델 할 때는 하나님의 집입니다. 근데 오늘 베델이 아니고 벳 에덴이죠. 이 에덴은 에덴 동산을 우리가 기억을 하는데, 에덴이라는 뜻, 어, 어원의 뜻을 보면은 즐기다, 어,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어, 그러니까 이 즐기다라는 뜻을 하는 아단에서 유래한 말이 에덴인데, 에덴의 앞에 벳이라는 집이라는 뜻이 있다는 거죠. 이, 이 집은 어떤 집이냐면은 즐거움의 집, 쾌락의 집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오 절을 함축해서 보면 아람의 다메섹 지역을 대표하는 이 아람의 전역에 우상을 섬기는 집을 가지고 있었고, 그 우상의 집에서 즐거움, 쾌락, 그게 성적인 쾌락을 얘기해요. 우상 섬김에서 오는 그 성적인 쾌락, 또 사단의 쾌락, 그런 즐거움을 즐기는 그런 규를 잡은 자, 규는 왕권을 얘기하죠. 그러니까 어, 어, 우상을 왕으로 삼으면서 그 우상에게 절을 하고 그 우상으로부터 오는 그 쾌락, 즐거움을 만끽하는 이 음, 아람을 심판하겠다, 이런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죠. 그 다음에 이 가사 칠 절에 보니까 가사, 그 다음에 아스도, 또 아스글론, 이 에그론, 이런 지역이 나오죠. 이런 지역은 블레셋입니다. 예, 대표적으로 우리는 이 아스돗에 대해서 알고 있죠. 이 아스돗은 사무엘상 오 장에 가면은 하나님의 법궤를 이 아스돗에 있는 다곤의 신전에다가 갖다 놓잖아요. 그 아스돗이 바로 블레셋입니다. 이 블레셋을 심판하겠다고 말씀하세요. 당연히 하나님의 법궤를 훔쳐가서, 아니 전쟁에서 빼앗아가서 어, 자기의 신전 앞에 놓는 하나님을 모독함이 이 블레셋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어, 다윗과 대결을 했던 장수도 누군가요? 이 블레셋 장수죠. 블레셋 장수. 이 블레셋은 하나님을 조롱하는 그런 나라의 대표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이 블레셋을 심판하겠다라고 말씀을 하고요. 구 절에 가시면 두로가 나옵니다. 이 두로는 어떤 게요? 모든 사로잡힌 자를 에돔에 넘겼습니다. 이 두로와 시돈인데요. 이제 뒤에 또 시돈이 나오죠. 이 두로와 시돈은 지중해 해안에 있는 도시죠. 그래서 무역이 발달했는데 특별히 이 두로와 시돈은 전쟁의 포로들을 팔아넘기는, 노예로 팔아넘기는 그런 일들을 했기 때문에 이 두로를 심판하겠다라고 말씀을 하고요. 그 다음에 에돔이죠. 에돔의 죄는 우리가 너무나 잘 알죠. 에, 에돔의 가장 큰 죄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길을 막은 겁니다. 이것은 출애굽할 때부터 일어났던 일이죠. 그래서 에돔은 사사건건 이스라엘을 방해합니다. 이 에돔이 누군가요? 에서의 후손이잖아요. 다른 말씀으로 하면 이스라엘의 형제 나라라는 거예요. 형제 나라임에도 불구하고 형제가 형제를 자꾸만 괴롭히는 그런 현상이 에돔에게 있었기 때문에 에돔을 심판하겠다라고 말씀합니다. 또 암몬이죠. 암몬과 모압인데 이 암몬과 모압은 어, 누구죠? 바로 롯의 후손들이죠. 어, 롯이 두 딸들과 술 취해서 동침을 하고 어, 낳은 자녀들이 이룩한 민족이 바로 모압과 암몬인데, 이 모압과 암몬도 계속적으로 이스라엘의 방해꾼으로 어, 살아갑니다. 그래서 이 모압과 암몬을 심판하겠다라고 말씀을 하시죠. 자, 오늘 여기까지 아모스의 서론과 일 장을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이 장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